자, 직선 L이 있습니다. 직선 L이 있는데, 자, 우리 도형에서의 평행이동이다라는 걸 체크해줘야 돼. 이거 지금 직선, 도형이란 말이죠. 알겠습니까? 자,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은 x자리에 x 플러스 2를 집어넣으란 얘기로요. 따라서 m이라는 것은 발음 잘해야 돼요. m은 <laughs> 자, x 플러스 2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6은 equal 0으로 따라서 어떻게 얘기할 수 있다? x 마 3 y 마이너스 4는 equal 0이다 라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직선 L이라는 걸 다시 한번요. 그거를 X축에 대칭 이동했다. 자, X축에 대칭 이동하면 뭐의 부호가 바뀌어야 한다? Y의 부호가 바뀌어야 한다. 맞습니까? 자, 됐나요? 자, 물론 얘가 지금 바꿀 때 이렇게만 나타내서 그렇지 원래 나타낼 때는 정확하게 표현하려면 원래 fx, y가 equal 0이 화살표 fx 플러스 2, 0은 equal 0으로 써주시는 게 더 훌륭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역시 이때 대칭이동 같은 경우에도 표현할 때 방법이 단지 y의 부호가 바뀌었다가 아니라 fx, y가 equal 0이 화살표 fx, 마이너스 y가 equal 0이다 라고 써주시는 게 좀 더 서술형에서 유리합니다. 알겠죠? 자, 이게 기계 무슨 대칭 이동했다, 평행 이동했다는 얘기를 이런 기호를 나타내서 나타내면 아주 쉽다라는 거야. 알겠지? 여러분들 한글 잘 모르시잖아요. 영어는 좀 잘하시잖아요. 맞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한번 계속 볼게요. <laughs> 자, 얘 같은 경우에는 n이라는 녀석 한번 구해봅시다. 이 n이라는 녀석은 결국 x 플러스 3y 마이너스 6은 equal 0으로 y의 부호가 바뀐 게 됩니다. 자, 두 직선이 있습니다. 자, y는 m, 두 직선 m과 n으로 그리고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역시 그래프 하나 나와줘야겠죠. 네, 그려봅시다. 자, 일단 처음에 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4를 한번 그려볼게요. Y가 0일 때 x가 4면 됩니다. 4,0을 지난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x가 0일 때 y라는 게 마이너스 3분의 4겠죠. 마이너스 3분의 4를 지난다. 바로 요렇게요. 이 직선의 이름이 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4입니다. 자, 그 다음에 n 그려볼게요. 녹색으로 그려드릴게요. 자, y가 만약 0이었을 때 x가 6이면 되죠. 6,0을 지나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x가 0일 때 y가 2면 되죠. 0,2를 지납니다. 요렇게요.
자, 그럼 이 그래프가 x 플러스 3y 마이너스 6은 equal 0으로 거기에다가 y축 핑크색 그어주시게 되면 삼각형이 나오게 됩니다. 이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봤다라고 할 수 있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얘가 2였고요. 그 다음 얘가 마이너스 3분의 4였기 때문에 그렇지.
2 더하기 3분의 4.
길이는 3분의 10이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직선 L과 N을 연립을 하고 싶어요. 제가 말이죠. 자, 그럼 얘에서 얘를 뺄 겁니다. M에서 N을 빼봅시다.
X는
자, 그럼 어떻게 될 거다? 빼면은 마이너스 6y 맞나? 플러스 2는 equal 0으로 y의 값은 얼마가 될 거다?
3분의
3분의 1 나올 거다. 자, y제 3분의 1을 집어넣었다라 얘기를 하게 되면 x의 값은 5가 나오게 되겠죠. 자, 따라서 이때 꼭지점, 이때 교점의 꼭지점은 5, 3분의 1로 자, 여기서 높이에 해당하는 녀석은 5일 겁니다.
5, 3분의 1. 5.
맞습니까?
네.
자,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죠. 어떻게 얘기하면 될 거다?
2분의 1 곱하기
그렇지. 삼각형이 2분의 1, 밑변이 3분의 10, 높이가, 그렇지.
3분의 10 곱하기 5.
높이가 5, 그렇지.
3분의 25.
자, 약분하면 5 나오면서 3분의 25가 최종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최종 정답 3분의 25가 되겠다라고 할 수 있죠.